안녕하세요. 우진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우진이 자폐 원인으로 나온 염색체 중복에 대해 말해 보려고 하는데요. 염색체 중에서 우진이 같은 경우는 십일 번 염색체가 중복이에요. 십일 번 염-, 염색체가 중복이라고 나왔는데, 그 이 년, 지금 이 년 전쯤에 그 세브란스 병원에서 그 삼 박 사 일 정도 입원하면서 입원하고 또 자폐가 의심되어서 종합검사를 받았어요. 종합검사를 받았는데 그때 이제 십일 번 염색체 중복이 나왔고, 사실 그때 의사 선생님께서 그, 그 결과를 들으러 가는데 뭐, 시-, 뭐 염색체 중복이 나왔다고 하는데 저희가 뭐 염색체나 뭐 유전자나 이런 거를 전혀 모르, 몰라가지고 뭐 설명을 해주시는데 지금 무슨, 무슨 얘기인지 잘 몰랐어요. 몰랐었고, 그리고 그 결과를 들으면서 염색체 중복이 뭐지? 이게 어떤 증상이 있는 거지? 이런 결론적인 결, 결과를 듣고 싶고 어떻게 자라고 이런 걸 듣고 싶은 거지. 염색체 중복인데 이게 이, 이런 게 어떤 증상이 일어나지? 이런 걸 몰라가지고 인터넷을 정말 많이 찾아보고 유튜브도 찾아보고 그 선생님이 주신 자료도 번역해서 그 번역해가지고 하나하나 다 찾아보고 그랬는데, 그 자료 같은 거는 아마 우진이가 그 시간이 지나면서 앞으로 이런 이런 증상이 나올 수 있다 이런 걸 적어 놓은 것 같고, 정말 다양한 증상들이 적혀 있더라고요. 그리고 십일 번 염색체 중복이 흔하지 않다고 했었는데 찾아보니까 정말 자료를 찾기 힘들었어요. 자, 자료를 찾기 힘들었고, 제가 그 이 그래서 이 영상을 왜 찍냐면 저희 아이처럼 십일 번 염색체, 정확히는 저희 아이는 십일 큐, 십일 큐, 십이 점 일 이렇게 나왔거든요. 사실 이게 어떻게 읽은지를 모르겠는데 이게 문자로는 십일 큐, 십일 큐, 십이 점 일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이 증상이 있는 친구가 있으면은 그 부모님도 분명히 열심히 찾아보고, 그리고 그 친구, 그, 그, 이 증, 그 십일 번 염색체 중복인 친구는 어떻게 지내고 어떻게 성장하는지 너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그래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해서 이 영상을 찍고, 아마 염색체마다 증상이 다 다른 것 같아요. 다 다르고, 그리고 같은 염색체 중복이라도 또 증상이 또 아이마다 또 다 다를 수 있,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이런 결과가 나왔을 때 전혀 당황스럽고 몰라서 이, 다음번에 다른, 다른 분들이 이걸 보시면 좀 도움이 되고자 이 영상을 찍어, 찍고 있는데요. 근데 이 검사를 받고 원인을 알게 되니까 그런 건, 그런 건 있었어요. 확실히 아, 우리가 티비를 많이 보여주고 티비를 보여주고 식단을 뭐, 아, 너무 식단을 잘못했고 이런 게 아니라 선천적으로 염색체 이상이 있어서 그렇구나 하고 생각을 하니까 아우를, 아이를 키우고 생활하는데 훨씬 나았어요. 훨씬 나았고, 그리고 주 오 일 발달센터를 다니고 뭐 영양제도 진짜 정말 다양하게 먹이고 음식도 나쁜 건 안, 뭐 이것, 이건 안 좋다, 이건 안 좋다 이런 건 안 주고 이랬는데, 이 뭐 준다고 뭐 이런 뭐 염색체 중복이 치료가 되고 이런 건 아니니까 훨씬 그 사, 좀 사는데 좀 그냥 단순해지더라고요. 염색체 중복은 그 치료 뭐 치료약이 나오던지 아니면 치료가 나오던지 막 이러, 이러지 않는 이상 완벽하게 나아질 수는 없, 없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 그런데 아이가 지금 센터를 그래도 다니고 이러면서 확실히 좋아지고는 있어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오히려 답답한 게 많이 풀렸던 것 같아요. 답답한 게 많이 풀렸고, 물론 받아들이니까 받아들이기가 되게 쉽지는 않았어요. 엄청 그 힘든 시간이 있었는데 그 시간이 지나니까 그 좀 괜찮아졌어요. 원인이 나오니까 좀 괜찮아졌고, 원인을 몰랐을 때는 우리가 뭘 잘못했는지, 센터를 주 오 일 다니고 있는데 더 다녀야 되는 건지 아니 센터를 옮겨야 되는 건지 뭐가 잘못인 건지 하나하나 이게 찾기에 바빴는데, 지금은 이제 원인이 나오니까 그냥 즐겁게 아이랑 생활을 하고 있고, 이게 치료되고 이런 개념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다고 저희가 발달센, 어, 발달센터를 안 다니고 그러진 않아요. 다니고 있고, 그 대신에 치료의 개념, 완벽하게 낫는 개념이 아니고 좀 더 나아지, 좋아지고는 있어요. 좋아지는, 어, 좋아지는 그 개념으로 다니고 있는 거지. 그 한계는 분명히 있겠지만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근데 저희도 사실 십일 번 염색체 중복인 아이가 어디까지 성장하는지 궁금해요. 어떻게 자라고 있고 어디까지 발달하고 이런 게 궁금한데, 저희는 그걸 그 좀 큰 친구들은 못 찾아, 검색을 많이 해봤는데 못 찾았어요. 아, 아마 염색체 중복인 친구들도 장, 장애가 아닌 친구들도 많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저희가 그거는 잘 모르지만 장애 분명 아닌 친구들도 있을 것 같고, 저희는, 저희 아이는 자폐라는 걸 알려드리고, 그리고 일 년 전과 지금은 너무 다르게 성장했어요. 이, 근데 이거를 예전 영상을 보면 확실히 느껴져요. 그때 예전 영상에 그때 감정이 생각나고, 확, 아, 지금은 훨씬 좋아졌고 확실히 아이는 잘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앞으로 어디까지 아이가 발달하고 성장할지 너무 궁금하고 기대가 하루하루 기대가 돼요. 일주 일주도 한 주 한 주도 좀 다른 것 같, 같기도 해서 그렇게 기대가 되고 그 지내고 있습니다. 아이가 그리고 그 같이 지내면 힘, 물론 힘들기도 하지만 엄청 즐겁기도 하고 배우는 것도 아이를 통해서 배우는 것도 너무 많기 때문에 재밌게 지내고 있고 앞으로도 영상 자주자주 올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